친구들 안녕. 프린세스 미미야. 오늘 드디어 친구들과 영상통화하는 날이야. 네 시에 시작하니까 이제 준비를 하려고. 오늘 만날 친구들을 위해 풍선도 불고 장식도 붙이면 핑크빛 미미 배경 완성! 주, 안녕, 주아야, 안녕.
미미 안녕.
만나서 정말 반가워.
안녕. 나도.
주아 오늘 엄청 이쁜 옷 입고 왔다.
미미 만난다고 했어.
<laughs> 정말 나도 우리 주아 만나려고 핑크색 드레스를 입고 왔어. 어때?
아, 나도.
와, 너무 이쁘다.
나도.
주아랑 이렇게 단둘이 영상통화하니까 너무너무 좋다. 주아도 정말?
나도.
혹시 나 만나면 꼭 하고 싶었던 말이나 궁금한 거 있어?
좋아하는 케이크 뭐야?
아?
좋아하는 케이크 뭐야?
좋아하는 케이크? 나는 케이크 중에서는 딸기 케이크를 가장 좋아해. 주아는?
말도 안 돼, 나도인데.
헉, 정말? 우리 통해버렸어.
아,
주아는 왜 딸기 케이크가 제일 좋아?
난, 음, 달콤하고 새콤하고 너무 딸기가 좋아.
맞아, 맞아. 달콤새콤 너무 맛있어. 짜잔! 내가 만들었지롱.
우와, 예쁘다.
이쁘지?
뭐하고 지내?
나 요즘 그림도 그리고, 그리고 딸기 케이크도 많이 먹으러 다니고, 요즘 스케이트도 타러 다녀.
나는 이제 저녁 먹으려고.
좋다. 맛있는 거 먹어야 돼. 수아야, 안녕. 만나서 정말 정말 반가워.
안녕. 우리 엄마 아빠 결혼했다?
정말? 미미한테 편지 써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약속해줄 거지?
응.
고마워. 내가 늘 응원하면서 기다리고 있을게.
제주도에 놀러와, 너, 미미가 놀러 오면 나, 우리랑 같이 있다.
우와, 나를 집으로 초대해주는 거야?
응.
같이 놀면 정말 재밌겠다.
근데 왕관도 어디서 샀어? 나, 나도 왕관 엄청 많은데.
정말 프린세스미미 왕관 이쁜 거 많으니까 다음에 같이 보러 가자.
어떤 집에서 살고 있어?
이 층 집에서 살고 있어. 강아지 슈슈랑 같이 살고 있어.
맛있다.
서인이는?
엄마하고 나하고 언니하고 아빠 살고.
정말 너무 단란한 가족이다. 어떤 말이 있을까?
사랑해.
나도 사랑해. 할로윈 파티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 입을 옷을 고민하고 있거든. 아영이가 혹시 내가 고르는 거 도와줄 수 있어? 내가 뭘 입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원피스가 있을까?
응.
천사 원피스?
네.
아, 알았어. 아영이 동생은 몇 살이야? 하영이는?
네.
네 살. 앞으로 서로 사랑해주기를 약속하면서 한번 안아볼까? 아, 이뻐.
사랑해.
나도 사랑해. 나도 채연이 너무너무 사랑해요. 다음에 채연이네 집 놀러가서 같이 놀자.
웃기게 올라가자.
응. 놀러가자. 어디로 놀러갈까?
놀이공원.
놀이공원으로 같이 놀러갈까? 좋아. 혹시 우리 다은이는 꿈이 뭐야?
인형 작가가 꿈이에요.
인형 작가가 꿈이야? 응? 네. 그러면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인형을 디자인하고 만드는 거요.
미미 같은 인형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네.
너무 멋져요. 벌써 꿈이 있다니 너무 부러워요. 사랑이 오늘 엄청 귀여운 머리띠 했다.
이미 만났다고 했다.
사랑이 지금 어디 있는 거야?
백화점.
그렇구나. 오늘 날씨가 엄청 추워졌는데 괜찮았어, 날씨는?
따뜻하게 입었다.
잘했네. 나 만나면 꼭 하고 싶었던 말이나 궁금한 점 있어?
미미, 미미 인형 갖고 노는 거 좋아해.
정말? 다음에 나랑 만나면 같이 가지고 놀면 좋겠다.
좋아.
고마워. 그럼 사랑이는 크리스마스에 선물 받고 싶은 거 있어요?
응.
어떤 선물? 짠! 선물로 사랑이한테 보내주고 싶어.
좋아. 고맙습니다. 고마워.
고마워. 키가 커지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 있어?
하고 있는 거 있어요. 밥 많이 먹는 거요.
우와, 좋겠는데? 효과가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손을 찌르는 포즈를 하고 머리 위로 쭉 펴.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몸을 쭉 펴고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그리고 왼쪽도 똑같이 해주는 거야. 시은이도 나처럼 키가 커질 거야. 아, 참!
그래요?
응, 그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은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시은아, 생일 정말 정말 축하해.
고마워요.
<laughs> 나도 고마워. 예린이는 무슨 놀이 하면서 지내?
좋아해.
그게 뭐야?
팝잇.
팝잇, 팝잇이구나. 재밌어? 팝잇이 뭔지 나한테 소개해줘.
누르면 뽁뽁 소리가 나.
그렇구나. 색깔도 엄청 여러 가지라서 예쁘다.